지구에서 가장 시끄러운 동물. 정답 딱총새우 pistol shrimp. 지구에서 가장 큰 소리를 내는 동물. 사자, 고래, 코끼리. 모두 정답이 아님. 범인은 바로 이 작은 새우, 딱총새우. 몸길이는 겨우 5cm 남짓. 이 새우의 무기는 한쪽 집게발. 이 집게를 엄청난 속도로 닫으면 물속에서 공기 방울이 만들어짐. 이 방울이 터지는 순간 모든 것이 시작됨. 이때 발생하는 소음은 무려 220데시벨, 제트기 엔진이나 총소리보다 큼. 이 충격파만으로 작은 물고기를 기절시키거나 죽임. 더 놀라운 사실, 방울이 터질 때의 순간 온도는 섭씨 4700도에 달함. 태양 표면 온도와 맞먹는 수준. 작은 몸에서 발생하는 초음속의 충격파와 섬광. 바닷속 가장 강력한 소닉붐을 사용하는 사냥꾼. 작은 생물이라고 얕보면 안 됨.